자, 이어서 할 건데요. 이거는 이건 진짜 혼자 못해요. 지금 어, 이렇게 소통하기로 했잖아요. 컨트롤러랑 서비스랑. 여기서 한 번에 두 칸을 건너뛴다? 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앵, 웬, 웬만하면 안 돼요. 웬간하면 진짜 하면 안 돼요. 어쩔 수 없다 이런 경우가 아니고서야 어, 근데 지금은 서비스를 도입하는 중이니 중간에 다리를 놔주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고, 일단은 이 article controller를 만들자마자 서비스를 저 컨테이너에서 가져온단 말이에요. 컨트롤러의 내부를 좀 살펴보게 되면 얘가 해야 되는 일인가? 또는 음, 얘가 과연 여기까지 접근을 할 수가 있는 놈인가? 의문이 드는 애들이 있어요. 어디 있냐면 이런 거. 컨트롤러인데 여기서 어, 디에이오 점 어쩌고 하고 있잖아요. 그럼 컨테이너에 있는 디에이오 내부 정보를 아, 뭐 알아서 갖다 쓰겠다는 건데, 그죠? 이것도 조금 어, 별로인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디에이오한테 시키는 게 아니라 article service한테 시킬 거예요. 근데 서비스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만들면 돼요. 이거 create method 한 다음에 얘는 뭐 해주면 돼요? 서비스는 누구한테 일 시켜야 돼요? 디에이오한테 일 시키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어, 디에이오인데 이것도 조금 줄인 표현을 쓰기 위해서 private article 디에이오 public service, 이거 뭐예요? 생성자죠. 여기서 article 디에이오에 대한 정보를 컨테이너 점 article 디에이오로 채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있는 set 유아이디가 아니라 이렇게만 써도 되잖아요. 그죠? 이 정보는 여기 들어있으니까 얘를 갖다 쓰면, full name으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 이 안쪽에 있는 변수를 활용한다면 이런 이제 연결 구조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는 아이디를 return을 해줍시다. 그러면 set uid 하면 결국에는 얘가 last id 플러스 일 해서 갖다 줄 거잖아요. 얘한테, article 서비스한테. 이 자리에 last id 플러스 일, 그럼 그게 아이디가 될 거고 아이디는 얘한테 다시 갖다 주겠죠. 그럼 결국에 이 변수에 들어가게 되는 거는 저기 멀리 있는 디에이오로부터 온 이 값이 되겠네요. 중간에 한번 어 중간 다리를 놔준 거고 얘가 이런 느낌이고, 또 이상 있는 곳이 뭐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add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직접 서비스한테 시켜야 돼요. 근데 서비스에도 보면 add라는 건 없잖아요. <coughs> 그죠? 만들면 돼요. 근데 얘, 얘의 이제 그 return 타입은 뭐가 될까요? 서비스 내부에 있는 add의 return 타입 void겠죠? 왜냐면 여기서 실행하고 끝이잖아요, 얘는. 그러면 여기서는 뭐 하면 돼요? 얘, 얘가 얘는 서비스예요. 그럼 서비스에 있는 add가 해야 될 일은 디에이오한테 add 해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디에이오에 있는 add는 진짜로 articles에 add를 할 거니까요. 맞죠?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article 서비스한테 add를 실행시킬래 라고 하면서 article을 건네주잖아요. 근데 대신에 이렇게 건네주죠. 얘는 뭔데요?
지금 넘어간 이 녀석은 뭔데요? 얘는 사용자가 입력을 이렇게 쭈루룩 하면 이거대로 하나 조립해가지고 저장해 놓은 변수가 되는 거잖아요. 객체랑 연결되어 있는 거. 그거를 인자로서 이 서비스의 add한테 준다면 얘는 매개 변수로서 받아들일 거고 얘를 다시 디에이오에 있는 add한테 인자로 건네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의 article은 사실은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그러면? 이, 이 article의 출처는 어디예요? 얘는 컨트롤러죠. 컨트롤러에서 얘를 갖다 준 거잖아요. 얘를 이렇게 넘겨주고 얘가 저쪽에서 이렇게 넘겨받으면 다시 이 안쪽에 있는 어, DAO 부분에 add한테 넘겨주고 디에이오의 add는 다시 저쪽에 있는 서비스한테 넘겨받으면 실제로 얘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저 멀리 있는 컨트롤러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넘어온 거잖아요. 실제로 내가 관리하고 있는 articles에다가 넣을 수 있는, 왜냐면 디에이오가 창고지기니까 얘가 갖다 집어넣는 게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앱 클래스 측에서 우리가 명령어를 받아서 이렇게 처리를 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뭐 article write를 하겠다라고 했으면은 얘는 뚫고 왔을 거니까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신경 쓸 바가 아닌 거고, 맞죠? 그래서 어쨌든 이 어, do action이 실행되면서 결국에는 do write가 실행이 되는 거잖아요. article write를 입력을 했다면. 그럼 이 안쪽에 있는 이만큼이 실행이 되는 거죠, 결국엔. 근데 그 와중에 컨트롤러가 해도 되는 일이 있고 안, 어, 하면 안 되는 일이 있는 거예요. 얘가 direct로 사용자가 입력한 무언가를 갖다가 뭐 집어넣겠다? 안 돼요. 그러니까 얘는 최종적으로 이런 정보들을 받아와서 사용자한테 받아와서 또 저 뒤쪽에서 관리하는 서비스한테 받아와서 조립을 하면 최종본이 여기 담기게 되잖아요. 얘는 이 article controller는 user랑 대면하고 있는 애니까 사용자한테 받는 부분은 여기 있는 게 맞는 거죠. 사용자가 입력을 했어요. 어쨌든 결국에 입력을 해가지고 조립을 했대요. 얘는 그 조립한 내용을 여기다 저장을 했잖아요. 근데 최초에는 여기다가 그냥 articles 점 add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직접 창고에 접근하겠다라는 꼴이 돼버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서비스한테 저 지금 이거 조립했는데 이거 좀 어, 추가해 주세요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자료를 넘겨받고 넘겨받으면 얘는 뭘 해요?
금고지기한테 "야, 이거 내가 받아왔으니까 이거 하나 추가해" 하면 결국에 실행되는 거는 DAO 측의 add니까 여기서 최종적으로 넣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void니까 굳이 return을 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좀 어, 이 그림이 좀 보여야 돼요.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데이터는 무엇인가? 누가 뭘 하고 있는가? 근데 이것도 완전한 구조는 아니죠. 사실 얘가 있으니까. 이걸 밖으로 빼내지 못하니까요. 어, 또 뭐가 있을까? 음, write, list 얘는 서비스한테 해놨고 어, 그리고 여기서 직접적으로 다루는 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멤버 서비스한테 시켜야겠죠. 그죠? 멤버 서비스는 컨테이너에 만들면 되겠네요. 얘랑 동급일 거니까요. 얘는 멤버 서비스, 멤버 서비스 어, 이렇게 하나 만들고 얘가 멤버 서비스, 멤버 서비스면 되잖아요. 얘는 없으니까 서비스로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 없을 거고 article controller에서 이 부분을 멤버 서비스 점 뭐 get members 이런 식으로 고치면 될 거고, 이거는 일단 생략. 따, 다른 거 할게요. 다른 거 좀 더 쓸만한 걸로. 아, entity 그래서 async get article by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지금 어디 있어요? get article by id 이거 컨트롤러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컨트롤러가 감히 articles를 뒤져봐 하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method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get article by id 같은 이런 method도 일단 디테일 먼저 article service한테 이거 갖다 주세요 해야 돼요.
지금 여기다가 어, 이 변수에다가 뭐 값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채워질 수 있는 요소는 article이잖아요. 왜냐면 그렇게 해놨으니까. 또는 null이겠죠. 근데 이거를 알려면 뒤져봐야 되는 공간은 여기잖아요. ArrayList잖아요. 컨트롤러가 ArrayList에 접근해서 얘를 뒤져본다고? 이러면 안 돼요. 그 요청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서비스한테 제가 아이디 알려줄 테니까 어, 이런 article 하나짜리 단수개 이 아이디에 해당하는 글 하나만 찾아서 갖다 주세요를 하는 거예요, 얘는. 그러면 서비스에는 당연히 이런 method가 있어야 될 거고, 어, 어디 갔냐? 어, 서비스에는 이런 method가 있어야 될 거고, 얘는 뭘 해요? 디에이오한테 다시 article article in get article by id 똑같이 해서 보내줄 건데 어 그리고서 article 이렇게 return하면은 저 뒤쪽에서 이제 가져다가 주겠죠. 근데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고, 아니지? 이러면 안 되지. article DAO 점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고, 이거 날리고 얘를 return하면 그냥 이 결과가 여기 남을 거니까, 그렇죠? 얘는 어쨌든 return을 해야 되잖아요. void가 아니니까. 근데 article 디에이오에 이런 게 없대요. 근데 실제로는 얘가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것들이잖아요. DAO 측에 넘겨줄게요. 이쯤. 그러면 어, 당장 뭐 컨트롤러에선 난리가 나겠죠. 여기 있던 게 없어졌으니까. 대신에 디테일 쪽, 방금 바꾼 이쪽 보시면 문제가 없을 건데 얘가 visibility가 private이니까 얘도 밖에서 사용하게끔 public으로 고쳐준다면 서비스 측에서 문제는 없어요. 글 하나 갖다 주는 거에 있어서. 자, 보세요. 이것도 한번 봅시다. 얘가 어, article detail 이 번 했어요. 있는 거죠, 우리한테.
그러면은 이 found article을 채워야 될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는 <clears throat> 이 번이라는 번호를 뽑아왔을 거고 얘가 단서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articles에서 뒤져봐야 되는 단서. 그래서 이 아이디 자체를 얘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컨트롤러가 사용자한테 어, 명령어를 입력받았으면 얘를 쪼개가지고 요 마지막에 있는 걸 이렇게 뽑아내서 서비스 측한테 알려주는 거죠. 제가 아이디까지는 알아왔는데 이거 글 하나 필요하니까 갖다 주세요를 하는 거예요. 얘가 해야 되는 거는 아이디를 넘겨받아서 얘한테 건네줘야겠죠. 컨트롤러가 이거 아이디 줬는데 네가 이거 아이디 들고 창고 좀 갔다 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진짜로 이 안쪽에서 뒤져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articles의 원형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써도 되는 거고 얘는. 맞죠? 그러면은 이 get article by 아이디가 넘겨 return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잖아요, 사실. 있을 때는 진짜로 그 글을 갖다 줄 거고 찾아봤는데 없던데 하면 null을 갖다 줄 거니까 서비스 측에서 이 부분이 어떠한 글이거나 아니면 null이거나. 근데 지금은 article detail 이 번을 했으니까 이 번 글이 여기 남아 있겠죠. 디에이오가 직접 뒤져가지고 이 경우일 테니까 찾아봤는데 있던 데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넘겨받아서 얘도 다시 return을 하죠. 그럼 이 getArticle by id, article service getArticle by id가 실행된 부분인 이 부분에 남겨줄 거잖아요. 해당 글을. 그럼 결국에는 얘는 어디서부터 왔다는 거예요? 디에이오에서 뽑아온 거 서비스한테 건네받고 얘가 여기다 남겨주면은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거잖아요. 좀 뭐랄까, 시나리오? 스토리 좀 이해되시죠, 이거? 그러니까 좀 더 어, 층을 쌓으면서 어, 각자의 역할에 맞게끔 지금 임무 수행을 하는 중이다라고 아시면 돼요. 그럼 사실 보시면 이 밑에 부분 건드릴 거 없어요. 어쨌든 얘는 null 아니면 어떤 글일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어, 그 데이터의 출처가 좀 달라진 것 뿐이죠. 로직은 같아요. 지금 여기 안 건드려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바꿔주면 끝났죠.
그죠? 끝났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article service 점 해주면 문제 없어요. 끝났어요. 대신에 이런 logined member 같은 거는 지금 상위 클래스인 컨테, 어, 컨트롤러에 있는 거니까 얘는 뭐 신경 쓸 바가 아닌 거고, 다른 상황인 거고, 데이터의 어, 출처에 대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그래서 사실 여기도 보시면 make test data 얘는 사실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둡시다. 얘는 여기다 두고 얘가 좀 바뀌어야겠죠. Add를 어, 요청할 수 있는 부분은 컨트롤러 측이니까 얘는 article service한테 해주세요 해야 되니까. 근데 add 이미 있잖아요. 왜냐면 write 할 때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그러면 어, 이게 아니라 멤버 로그인해서 테스트 이. 그러면 다 같은 지금 array list에 접근을 하, 한다는 뜻이 되는 거고, 왜냐면 원래 있던 게 바뀐 거니까요. 그래도 문제 없는 거고. 어, result 이 번 해도, 잠깐만, 이 번 할 때 문제 생긴다. 이 번 할 때 왜 리무브냐면 여기 articles 점 하고 있으니 지금 보시면은 아, 여기 지금 debug mode거든요. 얘가 실행됐는데 여기서 do action에서 do delete가 실행이 되잖아요, 지금. 왜냐면 article delete를 실행을 한 거니까. 근데 얘가 여기서 문제를 찾아낼게요. 뭐가 문제예요?
어, 보이잖아요. articles가 null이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됐던 거죠, 사실은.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어, 얘는 컨트롤러인데? 어, 이때는 이거 바꿔주시고 얘는 article service한테 지워주세요가 맞죠? 그죠? 근데 없잖아요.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어, 먼저 설계를 하고서 여기서 써먹어야지 이건 말이 안 돼요, 사실. 그래서 바로바로 어, 이거 필요한데 만들어서 써야 돼요. 리무브 얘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러면? 얘 return 타입은 void네요. 왜냐면 얘가 지우면 끝이니까. 뭘 지워요? 뭐 이런 거. 근데 사실 여기서는 이렇게 바꿔놔도 되죠. 왜냐면 <clears throat> 그냥 매개 변수명인 거고 이 함수 내부에서만 쓸 변수명이니까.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릴 거니까 이렇게 합시다. 그럼 디에이오에 리무브가 있어야 된다는 거네요. 맞죠? 만들면 되잖아요. 얘네는 어 얘는 약간 이거 반대로 하면 되겠네요. 뭐 하면 돼요? articles에 리무브 여기서 해주면 되잖아요. 이거 그냥 갖다 지워 하면은 이 명령은 어디서 온 거예요? 디에이오니까 일단은 서비스가 시켰을 거고 얘가 실행되려면 컨트롤러에 있는 얘가 실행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구조상 이게 좀 나눠졌다 가 보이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자면 어, 멤버 로그인 멤버가 아니라 원 하면은 이젠 되잖아요. 어. 사 번 글도 잘 되고 네. 됐네. 이 정도? 인데 지금 사용 안 한 게 아, 참, 안 찾아. 아, 아, 그래. 이런 거? 어, 요거 있죠. 여기서도 해줘야겠네. Show detail에서도 이게 writer name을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member 아이디가 아니라
음.
얘도 한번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맞죠? Null이었다가 음, 이 부분은 나중에 그냥 고쳐보세요. 멤버, 멤버 서비스를 만든 다음에 연결시켜주고 연결시켜주고 어, 그리고 여기서는 얘는 found article의 member 아이디랑 멤버의 아이디가 같은 걸 골라서 writer name에다가 멤버의 name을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서 보여주면 그냥 뭐 이름 나오겠네. 그죠? 나오네. 어, 잘 나오네. 여기 이름 보여주려고. 대신에 어, members는 member 뒤에 여기 있는 애니까 얘가 순회하게끔 해줘야겠죠. 그렇죠? 이거는 article 측을 잘 참고해서 이게 좀 아예 깡통이에요. 여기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되 여기다가 시간 투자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어... 맞나? Article list 보면은 이제 잘 나오지? 됐어. 어, 시간 멤버 서비스 할까? 멤버? 멤버는 이거는 한번 해보시고 이거 내일 마무리합시다. 이거는 지금은 뭐 했냐면 article 서비스 wait T N 작성자.